어제 취임하시고 기획재정부 장관님으로 일자리 창출에 대해서 아주 제일 지금 걱정이 많으시고 역점을 두시는 사업인데.
여러분 참 가슴이 아픕니다. 예. 정부에서도 하여튼 그 추경을 빨리 편성하든지 해서 좀 여러분들이 마음 놓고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창출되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 힘드시더라도 내일이고 모레면 또 희망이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주시길 정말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가 힘드시더라도 제발 용기를 잃지 마시고 희망을 갖고 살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예, 요즘 하루에 몇 분씩 나오시나요?
요즘에 제 사무실에 한 150명 나오는데요. 요즘에 한 60명 정도 반도 지금 못 나오고 있습니다.
그럼 대충 일자리는 150명쯤 오시는데 일자리가 한 60개 정도.
예, 예.
많이 많은 다 돌아가셔야 되죠.
그렇죠, 예. 예. 그래서 오늘 못 나간 분은 내일 다시 부르는 거죠. 제가 이제 가급적이면 좀 내보내려고 노력을 하는데 잘 여의치 않습니다.
이제 나가면은 일당은 얼마씩이나 받나요?
저희 사무실은 현재 7만 원 정도, 그러니까 단순 노동하시는 분들은요, 한 7만 원 정도, 아니면 8만 원, 좀 조금 있으신 분들은.
일당 7만 원이요. 한 7만원에서 8만 원.
예, 예. 그 다음에
참 어려우시겠습니다만 제발 힘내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 네, 네.
위에서는 좋은 정책을 갖다 엄청나게 잘 열어놨어요. 국민들한테. 그렇지만은 우리 일상생활에 우리한테 피부치 닿는 게 없어요. 일이라도 하루 나가면은 7만 원 내지 8만 원 받아갖고 이틀 3일 삽니다. 애들 교육이나 어떻게 시켜야 됩니까? 솔직하게 한 몇 년 전에도 집에 돼지고기 한 가고 김치찌개라도 끓여 먹었습니다. 지금은 그런 것도 없습니다.
지금 이제 이 어려움이 정말 힘든 것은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지금 똑같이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 힘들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. 적어도 금년 하반기부터는 조금씩 나아져서 내년에는 확실히 경기가 나아지지 않겠냐 그런 희망을 가지고 저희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아무리 힘드시더라도 여러분 이런 얘기가 여러분께 무슨 희망이 또 위로가 될지 모르긴 하겠습니다만 전 살아야 하니까요. 언제든지 금년 한 해 넘겨보는 대단한 각오로 참고 인내하고 한번 같이 견뎌보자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모든 정책의 우선순위를 일자리를 유지하고 창출하는데 모든 정책적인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꼭 여러분께 드립니다.
힘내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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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내십시오.